자, 여러분들 이브이첨단소재, 자, 내일은 어떻게 될 거냐. 지금 보시면은 온씨 형제 이 새끼를 잠잠하죠. 근데 하도 언론에 이 온씨 형제 얘기가 나오니까 절대 대놓고 활동 못해요. 이제는 이 세력이 까발리저면은 이제 조심해야죠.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안 끝났어요. 자, 또 호재가 하나 터졌죠. 자, 산업부 기술개발 과제 참여 기관 선정 이브이첨단소재. 아니, 지금 여러분들 이 정도 산업부 얘기 나와서 정부기관이랑 참여한다, 이거 엄청난 호재거든요. 그런데 주가 그대로예요. 왜 그대로일까요? 이거 강제로 찍어 누르는 거예요. 자, 거래량이 340만 주입니다, 여러분들. 340만 주 거래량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laughs> 참 내가 이런 말 드리기 좀 뭐하지만은 진짜 이 통정거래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영화 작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통정거래가 뭐죠? 자, 통정거래. 자, A라는 사람이 물량을 한 이제 100원 더 얹어가지고 B에게 한 방에 넘겨요. 근데 여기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 실시간으로 사람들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다 그 동시에 거는데 이게 세력에서 물량이 한 방에 다 넘어가는 게 맞냐? 자, 우리가 이 체결에 대한 우선순위 있어요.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죠. 자, 우선 창구 우선순위고, 그 다음이 이제 금액이에요. 금액. 그러니까 창구에서 가장 많은 금액을 사는 사람에게 그 시간대 늦게 걸더라도 한 방에 체결이 된다는 거죠. 그 사람에게. 그러면은 또 이제 이사 B라는 사람이 또 돈을 한 300원 던져서 C에 넘겨요. 자, 그럼 C가 다시 A에게 또 300원, 500원 던져서 옮깁니다. 이렇게 하면은 올린 것도 금방 올리지만은 떨어뜨린 것도 금방 떨어뜨려요. 그만큼 잘 누른다는 거죠. 그냥 주가가 못 올리게 막는 거예요. 왜냐? 아직까지는 개미털기가 다 안 끝났기 때문이에요. 개미털기란 말 다 들어보셨죠? 개미털기가 끝나야지 한 번 더 세력들이 제대로 해먹죠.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이브이첨단소재가 지금 제가 볼 때 이 23년도에 대표적인 작전주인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냐? 대응이라고 할 게 딱히 있나요, 여러분들? 오르는데 이거 MACD 매수구간으로 바뀌는 순간 그대로 갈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보시면은 파란색과 빨간색만 보이죠? 이게 바탕화면이 다들 여러분과 좀 다르게 돼 있는데, 이 MACD 크로스는 세팅만 잘하면요 보기 정말 편해요. 자, 매수 구간에 왔을 때 그대로 잡혀서, 자, 이럴 때 있죠. 바로 진짜 저점 제대로 잡았어요. 그리고 매수 구간 끝까지, 자, 파란색 구간 어깨가 좀 길긴 한데 어깨 확인하고 바로 털고, 우리는 머리가 어딘지 몰라요. 어깨를 확인해야지 머리인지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요 세팅만 잘 해놓으면은 어느 종목이든 다 적용 가능하다. 이 세팅법은 제가 이거 영상에서 말하면 너무 이브이첨단소재 말하는데 세팅법까지 말씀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정말 세팅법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간단히 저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자, EV라고 간단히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제 제가 이 세팅하는 세팅법 정리해놓은 파일이 있거든요. 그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뒤에 또 나중에 나올 거지만은, 자, 우선은 그렇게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브이첨단소재, 자, 내일의 시나리오, 내일도 왠지 횡보로 갈 것 같은데 진짜 조용할 때 갑자기 터져요. 여러분들, 우리 이전에 8개 종목 4일 연속 하한가 이거 뭐 예고하고 터졌습니까? 갑자기 터지잖아요. 급등도 갑자기 터지는 거예요. 그 뒤에 얘기가 나오죠. 올라가서 얘기 나오는 거예요. 절대 실시간으로 우리가 정보 찾으려 하지 마세요. 급등한다. 네이버 뉴스 들어가서 쳐보세요. 나오나 이유가. 기자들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기자들도 이 경제부 기자들이 생각보다 똑똑한 것처럼 보여도 아무것도 모르는 깡통들이에요, 진짜. 그런 사람들이, 이 기자들이 정말 똑똑한 기자들도 있지만은 시간이 좀 걸려서 자세히 푸는 기자가 있는 반면에 그냥 어떤 정말 간단하게 오늘 하한가로 상한가를 달성했다 끝, 기사 한 줄, 이거 띄우고 트래픽 잡아먹는 기사들이 대부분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좀 기자 이 뉴스 같은 것도 맹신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다 결과론적인 얘기만 나온 거예요. 결과론적이. 우리가 진짜 실제로 이 ING 이 투자 중 장중에 이걸 다 엮어야 되는데, 솔직히 저도 마찬가지 정보는 몰라요. 그냥 아 세력들 수급 보고 아 시급쯤에 지금쯤 뜨겠다 이런 거 보고 들어간 거지 안 됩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좀 이제 매수 매도를 해보실 분들을 제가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는데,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매매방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딱 선착순으로 100분만 모집해서 이 방 안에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같이 잡아드리면서 정확히 이런 세력 매집주는 어떻게 우리가 거래를 해야지 되고, 이렇게 안 물리기 위해서 솔직히 오를 때는 누가 사도 누가 매수해도 플러스 수익이에요. 여기서는 10% 수익, 뭐 30% 수익 다 아닌데 이건 개인 역량차입니다. 제가 백날 6,000원에 사서 8,000원에 파세요 말씀드려도 절대 다 달라요, 수익률이. 그런데 적어도 여기는 물리면 절대 안 되죠. 세력들 나간 자리에 물리면 안 되잖아요. 올라갈 때도 잘 타지만은 빠져나올 때 잘 빠져나와야 된다. 이거 다 같이 저와 함께 매매를 계속 아침 9시 장 열리고 나서부터 바뀔 때 3시 30분, 자 이렇게까지 다 같이 이 시간 동안 아예 저랑 같이 매매를 할 기회를, 자 선착순 100분만 초대를 해드릴게요. 자, 초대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히 EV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서 MACD 세팅법도 같이 알려드리고 매수 매도 매매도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정말 나는 톡방이 너무 복잡하다. 다른 거 없냐? 당연히 준비는 해놨죠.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이 자료를 준비해놨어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안에 MACD 세팅법도 다 들어있지만은 이제 카톡방 초대 선착순 100명 때문에 못 들어오신 분이나 혹은 그냥 주식을 어느 정도 할 줄 아시고 카톡방이 싫으신 분들은 이것만 받아도 충분히 도움이 되는 게, 제가 여기에 1차, 2차, 3차 목표가 다 넣어놨고 추가 매수가 어디서 사야 되는지 한 번 더 넣어놨고, 비중을 얼마나 이제 어떻게 실어야 될지, 어떻게 해야지 수익은 극대화시키고 리스크는 줄일 수 있는지, 이 비중 선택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어떠한 수급이 발견되면은 바로 세력들이 빠져나간 자리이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이때는 이것 때문에라도 이 자료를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많이 얻으시고 MACD 세팅법으로 다른 종목도 매수 매도 하는데 정말 편하신 그런 자료 다 넣어놨습니다. 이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히, 아까는 EV라고 세 글자 적어달라 했는데, 자, 이브이첨단소재 full name으로 7자 다 적어주시면은 이 자료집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고 내일도 제가 또 이브이첨단소재 말씀드릴 건데 거기에 더해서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이제 투자에 대해 도움이 되는 걸 한 개 말씀드릴게요. 요새 검색식 설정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부터 수익 확률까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쓰는 이제 검색식을 좀 알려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저는 두 가지 검색식을 이렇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단타 검색식, 이제 스윙 검색식. 지금 수익률 보시면은 저는 주로 영웅문을 쓰고 있는데 다른 HTS 뭐 한투나 뭐 등등 카카오 뭐 많죠. 그런 거 쓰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증권사별 세팅법까지 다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보이는 수익률, 자, 영웅문에서 검증된 수익률입니다. 이렇게 제대로 된 검색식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은 주식으로 돈을 버는 건 쉽다는 거예요. 자, 제 검색식이 실제로 포착을 하는 지점입니다. 보시면은 초록색 줄 표시 있죠. 이렇게 여기에서 포착을 해서 우리에게 신호를 주죠. 아, 이때 사라고. 초록색 시점이 우리에게 사라고 나오는 시점입니다. 얼마나 편한 세상이에요, 이게. 이렇게 자동으로 표시도 해주고, 보통 우리가 단타라고 하면 이제 3일에서 7일 정도를 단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포착 후 7일 이내에 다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제 스윙 검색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통 이제 2주 내외로 저희에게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검색식이 나와 있는 파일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페이지부터 이제 영웅문 세팅법입니다. 밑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다른 증권사별 세팅법도 있는데 이 페이지가 상당히 많아요. 다른 증권사별 세팅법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페이지 수가 상당히 많으니까 본인들이 이거 받으신 분들이 쓰시면은 이제 해당 증권사 페이지 가서 해당 세팅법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웅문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단타별 이렇게 이제 장기, 중장기 단타 이렇게 해서 세팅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어떻게 세팅을 처음부터 해야 되는지, 자, 보시죠. 차례차례대로 순서대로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세팅법이. 그래서 지금 이게 정말 세세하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60대 어르신분들도 이거 쉽게 따라 할 수 있을 정도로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이 페이지가 너무 많아요. 보시면은 너무 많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다 보여드리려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필요하신 우리 필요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파일을 무료로 보내드릴 거래요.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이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여기로 간단히 세 글자 이렇게 검색식이라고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 놓은 이제 검색기 설정법 있죠, 여기 증권사별 설정법, 이거 파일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수익을 많이 뽑아내서 이제 돈을 좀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